예, 할렐루야. 오늘 또 저 영등포에서 이제 그 예배드리고 식사를 우리 형제들에 나눠주고 이제 그 또 이제 아침에 집에 가는 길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감동받아서 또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 신세계 타임스퀘어 근처입니다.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나가 맞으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어제 그 러시아에서 SS 스카이폴이라는 그런 이제 우주 궤도를 돌다가 계속 도는 거예요. 한 달, 두 달, 몇 년이고 <laughs> 돌다가 어느 순간에 폭격 지점에 떨어지는 무시무시한 최신의 핵미사일을 만들었습니다. 또 실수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무서운 거죠. 근데 핵은 한번 떨어지면 엄청난 부작용이 심해가지고 정말 공포스러운 전 세계가 엄청난 재앙에 직면하는데, 이런 것을 전 세계 평화단체라든지 나라에서 압력을 넣어가지고 러시아가 못하도록 막아야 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계시록의 시대로 종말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제가 아침에 걸어가면서 감동을 받는 것이, 앞으로 전쟁이 몇 개가 있느냐 하면, 전쟁이 성경적으로 그것이 똑같은 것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네 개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 전쟁은 아마겟돈 전쟁이죠. 계시록 16장. 그 다음에 계시록 9장에 3차 대전입니다. 그 중국이 2만만의 군대를 가지고 아랍 전쟁에 합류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에스겔 38장과 39장에 곡 마곡의 전쟁, 그 뭐냐면 <clears throat> 러시아, 오늘 지금 러시아죠. 모스코바, 마곡이 모스코바지 않습니까? 러시아가 터키를 갈고리에 껴, 그러니까 터키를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 가지고 바사, 오늘 저 페르시아, 이란이죠. 그런 나라들과 연합해 가지고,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아랍 5민족이 연합하되 러시아가 우두머리가 되어가지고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 전쟁의 결과는 러시아와 아랍이 참패해서 7년 동안 시체를 치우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편 83편에도 또 전쟁이 있죠. 시편 83편. 그러니까 그렇게 적혀 있는 성경은 네 군데가 있지만, 예를 들어서 에스겔 38편과 39와 시편 83편의 전쟁이 같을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그 전쟁이 또 3차 대전의 시작으로도 볼 수가 있고 3차 대전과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에스겔 38, 39장, 그 다음에 시편 83편, 그 다음에 계시록 9장, 계시록 16장, 이렇게 해서 네 군데의 전쟁이 앞으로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아닌지는 앞으로 모르지만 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하면 일단은 휴거 전에 지금 트럼프가 계시록 9장 27절의 내용대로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조약을 지금 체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휴거, 제3성전이 서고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기 전점에 휴거가 일어난다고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 말하고 있죠. 1절, 2절, 3절, 4절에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성령님이 누르고 있지만은 이제 배도의 아들, 또 배도한 일이 일어나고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면 그 전에 그 점에 우리 하나님께서 휴거를 시킨다고 그렇게 성경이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3성전이 완벽하게 서는 것이 참 중요하거든요. 그것이 우리가 종말의 바로미터입니다. 그런 게 제3성전이 이제 서려면 이스라엘이 완전히 주도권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도권을 잡으려면 그 전에 의해서 에스겔 38장과 시편 84편에 전쟁이 일어나서 러시아와 아랍이 완전히 패배함으로 이스라엘에게 주도권을 주고, 그리고 세계정부 지도자 앞으로 이제 적그리스도가 될 그런 인물이 그것을 중재해가지고 이스라엘의 주도권을 가진 협상이 세계정부 지도자에 의해서 일어나가지고 제3성전이 서게 된다. 그 전에 이제 휴거가 처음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쟁 하나가 이루어지고, 또 이제 적그리스도 완전히 세상을 장악해가지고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그런 666 배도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전 세계를 지배하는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려면은, 그리고 또 종교를 통합해가지고 하나로 만들어서 루시퍼를 믿으라. 그러니까 이게요, 그 프리메이슨이나 일루미나티나 사탄의 신학은요, 이신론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우리하고 반대예요. 항상 마귀는 하나님과 대적하는 자 아닙니까? Antichrist. 안티잖아요. 하나님과 반대로 갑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리고 풍성하고 마귀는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 뿐이죠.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이 진짜 우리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삼위일체잖아요. 근데 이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사탄의 신학은요, 선신과 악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신은 이 세상을 선하게 다스리고 악한 신은 악한 일을 주도하는 신이다. 우리로 치면 그게 이제 그 루시퍼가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루시퍼가 신이 아니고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인데 하나님이 허락하에 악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 붙어서 그 도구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신론을 가진 이 마니교도 이신론이죠. 마니교, 옛날에 어거스틴이 빠졌던 마니교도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책을 쓴 마니교, 그 책의 배경이 되는 마니교. 니체도 바로 그런 마니교의 신도지요. 그러니까 선신과 악신이 있다. 그래서 선신이 루시퍼고 악신이 여호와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이렇게 타락하게 된 것은 선악과를 따먹게 됐는데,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게 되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것을 방치해서 인간을 타락하게 만들고 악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 신은, 그 여호와, 성경에서 말하는 구약의 여호와는 지능이 낮고 수준이 낮은 악한 신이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이렇게 <coughs> 타락하게 된 것이다. 그러면 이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고 앞으로 새 나라, 새 신천지를 만드는 신이 오는데 그 신이 진짜 신인데 그 신이 바로 루시퍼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사탄 신학이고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의 신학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지금 드라마, 가정하는 미드 드라마에 루시퍼라는 영화가 있어요. 드라마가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너무 잘생기고요, 멋지게 생기고 인류를 구원하는 그런 초능적인 일을 하고 너무 잘생기고 또 로맨틱하게 해서 많은 여성들이 좋아하는 그런, 그래서 댓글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그 드라마가 인기가 좋아요. 우리나라에도 채널에서 방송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큰 인기를 못 얻었지만 그래도 방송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댓글이요, 루시퍼 사랑해요, 루시퍼 좋아해요, 루시퍼 존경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루시퍼의 등장을 큰 이렇게 영화 단체들 있잖아요. 할리우드의 모든 뭐 영화 단체들 있잖아요. 월트 디즈니라든지 페르 마운틴사, 또 뭐 브라더사, 이런 영화사들이 다 그 사탄이 지배하는 영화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루시퍼의 등장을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그런 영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적그리스도 세계정부 지도자가 앞으로 세계 종교를 통합하겠죠. 교황을 이용해가지고 그것이 바벨론의 큰 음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들이 섬기는 신은 루시퍼다. 이 세상에 정리하고 이 세상을 완벽하게 정리하고 평화를 주는 유일한 신은 루시퍼 신이라고 해가지고 루시퍼를 섬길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일을 적그리스도가 할 것입니다. 세계정부 지도자가 세계정부 대통령이죠. 그러려면 온 세계를 장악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휴거가 일어나고 제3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적그리스도가 등장해서 선한 모습으로 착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러고 나서 첫 번째 전쟁은 이스라엘이 완전히 제3성전을 세울 수 있게 유리하기 위해서 전쟁을 해서 이스라엘이 이기는 거고, 그러니까 7년 동안 시체를 치우는 거죠. 그것이 에스겔 38, 39장입니다. 이것이 시편 83편하고도 똑같은 전쟁일 수도 있죠. 그리고 또 이제 휴거가 일어났다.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선한 모습으로 광명의 천사로 둔갑해가지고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세계를 지배해야 되잖아요. 자기 손으로 장악해가지고 육육표를 주고 교회를 파괴하고 루시퍼를 숭배하게 하고 전 세계를 이제 인간을 노예로 만들고 하는 이런 빅브라더의 시대로 악한 마귀가 완전히 들어선 이 세계정부 지도자가 세계를 장악하려면은 전쟁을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서 남은 세력들, 중국이라든지 또 이 아랍 지역의 그 광신도들 있잖아요. 그런 아랍 시아파 이런 사람들, 또 러시아 이런 것을 완전히 이제 전 세계를 지배하기 위해서는 제3세계 3차 대전이 한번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계 3차 대전이 한번 일어남으로써 인간들은 완전히 절망하고 좌절하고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마지막 적그리스도가 세계정부 지도자가 세계를 완전히 히틀러처럼 장악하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의 전쟁이 이제 3차 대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를 지배하고 나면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을 괴롭히고 육육표를 받게 하고 특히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고 단두대에 목을 자르고 육육표를 주고 또 성경 말씀대로 계시록의 사건으로 전 세계가 지진과 화산과 해일과 혜성과 또 뭐 방사능 오염, 자연 오염, 또 뭐 하늘에서 별이 떨어지고 전염병 온역이 펴지며 또 인공지능 로봇이 세계를 지배하고 로봇 시대가 오며 인간에게는 칩을 받고 인간을 노예로 만들고 인간을 마인드를 컨트롤시키는 이런 무시무시한 시대가 오겠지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오십니다. 지상 재림이죠. 그러니까 이 마귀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휴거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성경 말씀대로 휴거가 일어나는데 우리가 미리 그 애들이 그걸 다 알고요. 외계인 영화를 많이 만들었잖아요. 아까 그 영화사들이 20세기 폭스사, 뭐 브라더스사, 패러마운틴사, 뭐 월트 디즈니 다 사탄교 프리메이슨과 일루미나티 소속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외계인을 있다. 그리고 외계인이 인간을 침공한다. 그 Independence Day 뭐 여러 가지 영화를 만들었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휴거가 일어나면 앞으로 외계인이 침략해서 인간을 잡아갔다. 이렇게 말해서 온 인류를 모아가지고 온 인류의 최신 무기들이 있습니다. 아주 숨겨놓은 무기들이 있고 스타워즈에 나오는 그런 비밀 무기 또 레이저 검 이런 것도 있고 광선도 있고 지금 엊그제 러시아가 만든 SS 스카이폴 같은 것은 완전히 우주 궤도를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그런 무중력 그 궤도를 도는 그런 핵 미사일이잖아요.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동원해 가지고 이 외계인이 지구를 완전히 정복하려고 온다. 그래서 아마겟돈이라는 곳에서 다 모아가지고 하늘을 향하여 모든 무기들을 총동원해서 쏩니다. 사실 따지보면 이게 지상 재림하는 예수님과 <laughs> 싸우는 것이죠. 그때 부활하신 성도들, 또 예수님 휴거 때 부활한 성도들, 그리고 우리도 변화된 모습으로 휴거돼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7년 동안 혼인잔치를 공중에서 하다가 지상으로 와서 예루살렘을 수도로 천년왕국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 온 우주는 불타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지상 재림하는 예수님, 백마를 탄 예수님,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 마지막 싸우려고 온갖 무기를 가지고 하늘을 향하여 공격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마귀의 그 무식한 게 뭐라 그랬습니까? 마귀는 타락해서 한번 타락해서 끝난 저주받은 족속이기 때문에 회개가 안 되고 자기 주제 파악을 못합니다. 사랑할 수 없고 겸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하나님 예수님에게 이길 것처럼 착각하죠. 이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한 입에서 하나님 예수님 입에서 난 이한검으로 단번에 물리치고 또 미가엘이 와서 무저갱의 큰 열쇠를 가지고 결박해서 무저갱으로 1000년 동안 감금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나중에는 그것이 나중에 영원한 지옥불로 마귀와 그 사자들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전쟁이 이렇게 남아있다. 크게는 3차 대전 계시록 9장에 있고 계시록 16장에 또 아마겟돈 전쟁이 마지막 전쟁이고 그 전에 전쟁이 이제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을 수가 있는데 바로 이스라엘이 제3성전을 세우는데 유리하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아랍이 전쟁하는데 그 주축이 러시아가 되어서 전쟁하는데 패하는 전쟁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휴거 이후에 또 완전히 이 세상을 장악하기 위해서 한번 3차 대전을 일으키는데 그 전에 그 전초전으로 이룰 수 있는 전쟁이 있고 그래서 앞으로 큰 전쟁은 계시록 9장 3차 대전 중국이 참여하죠. 2만만의 군대, 2억의 군대, 그도 16장의 아마겟돈 전쟁, 그리고 휴거 전에 전쟁이 있을 수 있고 또 휴거 후에 전쟁일 수도 있고. 그래서 성경 말씀에 언급된 것은 네 가지 군대의 말씀이 있지만 에스겔 38, 39, 시편 83, 그 다음에 계시록 9장, 계시록 16장 있지만 그것이 묶여져서 세 번의 전쟁이 될지. 그러니까 큰 세계대전은 두 개겠죠. 계시록 9장과 계시록 16장. 그러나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그 국지전, 그것이 3차 대전으로 확전될 수 있겠죠. 그 전쟁은 에스겔 38장과 39장과 그 다음에 시편 83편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쟁이 있다. 그래서 앞으로 큰 전쟁은 두 가지가 있지만 이 작은 전쟁은 국지전에서 이스라엘과 아랍 간의 전쟁으로 끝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언급된 전쟁은 네 군데가 성경에 있지만 그것이 두 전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또 국지전을 포함해서 세 전쟁이 될 수도 있고 네 전쟁이 될 수 있고 휴거 전에 또 이스라엘 유리하기 위한 그런 전쟁이 한번 일어나서 이스라엘이 이기는 전쟁이 될 수 있고 휴거 후에 3차 대전을 일으켜서 온 지구를 적그리스도가 지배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세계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비상계엄의 시대를 만드는 그런 3차 대전의 전초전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휴거전의 전쟁, 휴거 후의 전쟁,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운 시기로 모든 분위기가 가고 있다. 그리고 어제 스카이폴이라는 핵 우주 지구 궤도를 도는 그런 핵 미사일을 소련 러시아가 만들었다는 사실에 우리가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지고 준비하는 여러분이 되어서 예수님을 준비하는 그런 깨끗하고 맑은 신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술람미 여인처럼. 솔로몬이 우리 주님이고 술람미 여인. 술람미 여인이가 또 수넴 여인이라는 설도 있거든요. 다윗 왕이 마지막에 다윗 왕을 돌보았던 그 순수하고 다윗 왕과의 어떤 관계를 가지 아니한 그런 여자 수넴이 술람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설교할 때 솔로몬 왕의 그 아내가 수넴이란 말도 했는데 원래는 술람인데 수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술람미 여인처럼 그런 정결하고 깨끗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임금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휴거받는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불 때 나의 이름, 나팔불 때 나의 이름, 나팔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나가 맞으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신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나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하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마가복음 16장 20절. 우리 하나님 나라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복음을 전할 때 따르는 표적과 기사로 하나님 함께하사 말씀을 확실하게 증거했습니다. 아픈 곳에 손을 얹고 문제 있는 분은 가슴에 손을 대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암덩어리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병마는 다 떠나갈지어다. 무너진 사업은 일어날지어다. 물질이 막혔던 곳은 다 열릴지어다. 자녀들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자녀들이 다 믿음으로 돌아오도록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고 천군 천사가 동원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소서. 예수님의 이름은 전능하신 이름, 천지 만물이 예수 이름으로 복종합니다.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문제는 다 해결할지어다. 모든 암덩어리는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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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며 예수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